구독해주세요.
좋아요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마을지기입니다. 오늘은 약간 특이하다면 특이할 수 있는 박멸 특집! 세상의 모든 모기들이 사라졌으면 하는 마음을 담아서 레진 안에 모기와 말벌을 가둬봤는데요. 궁금하시죠? 다 함께 보러 가실까요? 고고! 이게 모기예요. 네, 지난 3일 동안 특별히 말리고 곱게 가져온 애들인데요. 한번 같이 보실까요? 모기가 있어야 되는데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저 벌레를 사실 엄청 무서워하고 엄청 싫어하거든요. 여기 있다. 와, 너무 놀랬어요. 이때 진짜. 와! 아, 진짜 아직도 놀래. 벌레 너무 싫어요. 손에 닿는 것도 용납할 수 없어요. 저는 손 절대 벌레 만지지 않아요. 모기도 손으로 못 잡아요. 여러분은 모기 손으로 잡으실 수 있어요? 전 진짜 죽을 때까지 못할 거예요. 네, 여기에 이제 모기를 넣어줄 거예요. 액자 같은 걸 고른 이유는 모기 그래도 마지막 길 잘 가라고 <laughs> 선택해봤어요. 테이프를 밑에 깔고 레진으로 먼저 밑에 바닥을 채워줘야겠죠? 그 다음 은색 글리터로 그라데이션을 줘볼게요. 한쪽은 그냥 레진으로 두고 한쪽은 글리터를 섞어줬어요. 그라데이션을 잘 나타내기 위해서죠. 이렇게 밑쪽은 그냥 올리고 위에는 그냥 레진으로 그라데이션을 해줬어요. 이거는 조각 글리터 흰색과 노란색이죠? 이 두 개를 레진에 조금씩 섞어서 회오리 같은 걸 만들어줄 거예요. 그래도 모기의 마지막 가는 길 예쁘게 올라갈 수 있도록 노력해줬어요. 이 모기를 레진을 묻힌 세공봉으로 들어 올려줬죠? 원하는 곳에 놓아보고 위치를 잡아봅니다. 위쪽에는 다른 하나의 모기를 놔줬어요. 위치를 다 잡았으면 한번 큐어링 해준 다음에 혹시라도 손에 닿을까봐 그 윗부분을 먼저 코팅을 해줬어요. 지금은 잘 보이진 않겠지만 모기에 떨어진 날개를 조각 글리터 하늘색으로 붙여줬어요. 모기의 마지막 길을 좀 더 빛내줄 수 있게 이 파츠를 좀 사용해볼게요. 올려줘 볼까요? 저는 벌레가 너무 싫은데 모기도 진짜 너무 싫어해요. 아, 모기 잘 잡는 사람 정말 부러워요. 한 번 더 큐어링 해준 다음에 마지막으로 코팅을 해줘야겠죠? 레진을 듬뿍 올려서 도톰하게 올라갈 수 있게 세공봉으로 잘 펴발라서 코팅 해줄게요. 마지막이니까 3분 해줍시다. 이렇게 좀 투명하게 완성이 돼가고 있어요. 와, 모기가 안에 갇혀서 매끈매끈해졌어요. 아직 조금은 소름이 돋더라고요. 꼭 고소공포증 있는 사람들이 스카이워크를 걸을 때 이런 기분일까요? 뭔 소리야. 자, 그러면 좀 허전한 것 같아서 이 미니 다이아 펜던트를 꾸며서 연결해 줄게요. 레진에 아크릴 물감을 섞어서 올려줄 거예요.
너무 작아서 세공봉으로 정말 조심해서 해야 돼요. 방심하면 넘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한 색깔 칠하고 큐어링 해주고 칠하고 이 방법도 괜찮겠더라고요. 이렇게 되었어요. 이제 이것을 연결해 볼게요. 로프 골드 체인을 원하는 길이로 자르고 신상 오링과 함께 이 두 개의 오링을 사용해 줄 거예요. 이런 액세서리 만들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체인에 오링이 잘 안 들어갈 때 있잖아요. 그때 이 골드 3mm 오링을 활용하면 정말 좋더라고요. 짠! 어느새 이렇게 완성이 되었어요. 물속에 갇힌 모기들 같기도 하고요. 뭔가 그 모기의 피를 빨고 있는 사악한 모습이 잘 안 드러나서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 다음 이 고리버섯 몰드를 사용할 거예요. 먼저 밑을 단단하게 해주기 위해서 레진으로 칠해줄게요. 빈틈없이 칠해줍니다. 여기에 이따 말벌을 넣어줄 텐데 독버섯도 사람한테 되게 안 좋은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느낌으로다가 인체에 해로운 위험한 독버섯과 말벌의 의미를 담아서 표현해보도록 할게요. 조색제 빨간색과 파란색을 레진에 섞어 발라주면서 경계 부분은 마블링 해줄게요. 자, 이제 말벌을 넣어보도록 할게요. 핀셋으로 조심히 들어서 이렇게 놔봅니다. 영상을 보고 있으면서도 소름이 돋아요. 아까 조색제 칠해준 걸 큐어링하지 않고 그대로 말벌을 넣어줬어요. 말벌이 생각보다 통통하거든요. 자, 이렇게 날개가 튀어나와 있잖아요. 그러면 레진을 산처럼 쌓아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먼저 뜯어보도록 할게요. 대수술이었어요. 그리고 레진을 또 한바탕 부어준 다음에 이번엔 보라색 글리터로 위에를 좀 은은하게 해줄게요. 짠! 붙여줬더니 이런 모양새예요. 아직 벌이 잠기려면 멀었어요. 다시 레진을 붓고 이제 날개를 평평하게 붙여줍니다. 원래 날개가 이 위치였는데 이렇게 할까요? 이게 더 자연스러운 것 같기도 하고요. 레진을 몇 차례 들이부어서 말벌이 코팅이 되긴 했는데 만질 수 있을까? 만져볼까요? 아, 너무 이거는 아무리 코팅이 됐다 해도 말벌이 보이는데 만진다는 거는 너무 큰일이에요. 하지만 성공했습니다. 자, 몰드에서 빼보니까 말벌이 더 빛나는 것 같은데요? 아까 큐어링 하기 전에 말벌을 넣어서 뒤집었을 때도 말벌과 물감이 은은하게 섞여 있어요. 원했던 바예요. 말벌이 사망한 이후에 3일 동안 방치해두었거든요. 그 결과 빳빳하게 말랐기 때문에 큐어링 해줘도 모양이 흐트러지지 않았어요. 이 큰 오링을 이용해서 달아줄게요. 구멍에 깊이가 있어서 이게 답이에요. 그 다음 아까와 같은 방법으로 키링을 달아줬어요. 자, 이렇게 말벌 키링까지 완성해보았어요. 얘네들도 각자의 가족이 있을 텐데 저주당하는 거 아닌가 모르겠어요. 꿈에 나올 것 같기도 하고. 여러분 벌써 모기 물리신 분 계신가요? 모기는 좋은 점이 하나도 없고 말벌은 물리면 죽을 수도 있고 그렇지만 얘네도 다 먹이사슬에 포함되겠죠? 몰라요. 저는 이미 만들었고 끝났어요. 아무튼 이렇게 만들어 보았습니다. 어떠셨나요? 아, 어제 어버이날도 모두 다 잘 보내셨죠? 그럼 마을지기는 다음 시간에 올게요. 안녕!